자, 오늘의 무자본 5일차는 그때 못 본 신전 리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전 리얼 보고 그 다음에 신전에서 레벨업 할 거고요. 레벨업은 몇 억까지 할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일단 가능한 시간까지 최대한 레벨업을 하는 걸로. 오늘은 레벨업 하고 나서 이제 다음 회차부터는 돈을 벌어야겠죠? 자본을 벌어야 되니까 다음 회차부터는 아마 좀 초보자분들이 스펙업 할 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이 다뤄질 것 같습니다. 오늘 회차는 자, 오늘 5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가자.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가봅시다. 한번 끝내봅시다, 신전. 여러분들 지금 노엠플이거든요? 맥댐 뜨는데? 노엠플로? 아, 잠깐만, 맥댐. 아, 따오스 안 썼구나. 잠깐, 레어도핑 좀 할게요. 따오스랑 스증이랑 계각비도 먹자. 이속 증가를 위해서. 아, 근데 내가 이게, 아, 잠깐만. 펫이 없어가지고 잡템이 다 흐른다. 지금 고구마랑 따오스랑 스증의 증표, 그 다음에 이자벨까지 쓰자. 이자벨까지 쓴 결과 마리당 경험치가 지금 43만입니다. 한 마리. 통과의뢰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75 찍으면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 자, 통과의뢰 갈게요. 물신부터 차례대로 쭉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불부터 갑시다. 클럽원들께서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통과의뢰를 깨는 이유는 275부터 어려움을 가기 위해서 통과의뢰 퀘스트를 깨야 됩니다. 그냥 필수적으로. 아씨, 아파. 나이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전격까지 깰게요. 자, 이제 전격을 잡으시면 혹시라도 실수할 수가 있는데 전격을 잡으시면 퀘스트를 한번 완료를 하셔야 돼요. 완료하시고 새로 받으셔야지 이제 통과 의뢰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홀 가보면 아마 퀘스트가 초록색 물음표로 뜰 거예요. NPC한테 가시면 맞죠? 클리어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빛하고 어둠을 잡으셔야 돼요. 꼭! 이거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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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단은 통과 의뢰 다 깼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딩브라님 도움으로 같은 클럽원인 통과 의뢰 끝냈습니다. 자, 가서 신전홀 가가지고, 아, 습관적으로 또 워프 타버렸네. 신전홀 가서 클리어 해볼게요. 어려움이 생기나 안 생기나. 통과 의뢰 클리어. 자, 이제 퀘스트 생기고 어려움 선택지가 나왔죠. 지옥이랑. 자, 이제 다시 레벨업을 하러 가볼게요. 오늘 열심히 레벨업 한다 했으니까 어려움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신전 진입부터는 컨텐츠도 생각하면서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1일 미션이 있는데 이거 웬만하면 가능하면 깨주세요. 가능하면. 저는 아직 시오칸 안 깨서 일단 시오칸 보잡부터 하러 가겠습니다. 돈도 벌 겸 해서 시오칸 갈게요. 보리스 태도 드는 이유는 그냥 데미지 좀 띄우려고 태도 들었는데 뭐 평도 끼우나 태도 끼우나 별 차이는 없어요. 지금 육성하는 데는. 지금 제가 태도를 끼는 이유는, 아, 지금 평도 끼고 있네. 지금 평도 끼고 있는데 그냥 끼워놨어요. 지금 그 질레테 초보자 무기를 못 껴가지고 재분배를 아직 안 해서 나는 받고 감옥이랑, 잠깐 미션이 주방하고 감옥이죠. 주방 보스 하나 잡고 감옥 보스 하나 잡겠습니다. 난이도 어려움. 가까운 거 잡자. 가까운 거. 바르도랑 주방 쥐가 있는데 바르도로 갑시다. 보리스는 나중에 태도 들죠. 웬만하면 태도 들어요. 일단 바로 잡고 기분 좋게 연마 하나 또 떴으면 좋겠는데 뜰 리는 없겠죠. 역시 안 뜨고요. 일단은 미션 보자. 미션 클리어. 감옥으로 갈게요. 감옥. 감옥이 여기 있다.
한번 가자. 이것도 가까운 거 잡을게요. 이거 연 아니에요. 연 아니고 잔영차입니다. 잔영차. 해도 스킬. 아, 여기는 보스가 너무 멀어. 저기 파수견 잡으러 가야겠다. 야, 잠깐만. 움직이지 마봐. 시오칸 보스는 하루에 어려움이라도 10번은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게 10번 돌면 300만 시드를 고정으로 줘서, 그리고 여기서 떨어지는 아이템이 판매가 가능하면, 아, 이건 룬기속인데 판매 가능 나오면 상점에서 100만원 넘게 팔리거든요. 그래서 시오칸은 꼭 돌아주세요. 필멸의 땅 진입 퀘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멸의 땅 같은 경우는 여기 오른쪽 두루마리 누르면 필멸의 땅 생기죠? 수락 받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필멸의 땅은 어디? 데리케 선생님 많이 보이네요. 데리케 레냐플로 갈게요. 데리케로 가서 필멸의 땅 한번, 바뀐 필멸의 땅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랑은 대화하고 싶지 않으니까. 카디프. 네, 무자본 캐릭은 펫하고 아바타 둘 다 없습니다. 그냥 아예 무자본이에요. 템이 없어요. 그냥 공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는 아이디에 새로 아이디 캐릭터 만들어서 키우는 거라서. 이렇게 해서 무사도한테 간 다음에 카디프 마을 밖으로. 아, 근데 이속이 너무 답답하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자, 호랑이한테 엔드키 눌러주시면 알아서 갑니다. 알아서 가요. 지 갈 길. 그거 그냥 따라가 주시면 돼요. 이건 필멸의 땅입니다. 오를리 버프 아직 호감도 안 뚫어서 안 받아요. 원님 들어가세요. 한번 가봅시다. 빨리 좀, 빨리 좀 가면 안 될까, 친구야?
여기 진입을 하게 되시면 거울이 3개가 나와요. 과거, 현재, 미래. 근데 이거는 뭐 현재만 깨셔도 아르카디아 들어가는 데는 문제 없어요. 근데 패치 이후에 좀 보상이 좋아졌기 때문에 가능하면 3개 다 깨주세요. 저는 과거부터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엄청 크게 바뀌었을 것 같진 않은데 한번 따라가 보자구. 그러면 이렇게 시험의 탑에 오게 되는데 깰 수 있나? 시험의 탑? 깰 수 있겠죠? 깰 수 있겠지 뭐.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가 나오게 되는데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레벨 285밖에 안 되네. 아, 만통을 안 들고 왔어. 만병통치약. 만통, 만통. 아, 만통이 없구나. 만통 없이도 깨지긴 하네요. 이렇게 되면 아마 과거편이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끝났고, 이렇게 해서 현재랑 미래까지 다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진입 퀘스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가지고 뭐 크게 진행하는 데는 걸림돌은 없을 거예요. 쭉 가볼게요. 만통 안 가져와서 이 김치 다 먹었잖아, 있는 거. 포기해야 돼, 이거? 이거 포기해야 되나요? 그냥 까볼까, 한번? 일단 그냥 좀 까볼게요. 여기만 벗어나자. 이거 침묵 때문에 오시는 분들 만통 꼭 들고 오세요. 아, 또 걸렸어. 아, 침묵. 자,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잡몹 잘 피해가지고 면 한 대만 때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됐다, 됐다. 죽어, 임마.
아, 잠깐만. 침묵 들고 왔어. 아, 침묵 걸린 상태로 와버렸네. 잠깐만, 좀 뺑이 좀 돌고. 아, 아니 잠깐만. 빙결은 좀 너무하잖아. 일단 HP 자체가 낮아가지고 다행이다. 빨리 죽어서. 까지 끝냈고요. 우여곡절 끝에 자, 마지막 미래까지 왔습니다. 일단은 난이도 자체는 뭐 똑같네요. 예전이랑 똑같네요. 과거 현재까지 진행한 결과. 그래서 이제 레벨 제한 280으로 바뀐 아르카디아 필멸의 땅 진입 퀘스트는 굉장히 쉽다 라고 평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보스인 아나크로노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공간 컨텐츠랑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아나크로노 잡으면 아마 끝이 날 거예요. 원래는 보상이 1000만 시든가 그랬어요, 필멸의 땅이. 근데 클리어를 하게 되시면 이제 보상이 바뀌어서 좀 초보자 육성 지원 이런 명목으로 보상이 무려 1억 시드, 1억 시드나 줍니다. 여기 클리어 하시면 2500만. 룬계정당 최초는 1억이에요. 1억 주죠. 받으면 스킵하고, 자, 받으면 2억 4천. 자, 2억 4천. 제가 이거 고구마랑 뭐 이런 잡다한 거에 좀 돈을 써서 원래는 3억이 넘게 있어야 돼요. 원래 3억이 넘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육성하면서 좀 돈을 써가지고 2억 4천만 남았지만 그래도 지원을 많이 해준다는 거. 이렇게 해서 일단 워프 찍어주고 필멸의 땅 진입이 끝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레벨업하고 다음은 극한으로 찾아뵙게 되겠네요.